안녕하세요. 거물주입니다. 자, 대선 날인데, 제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월요일 날에 기분 좋은 상승 이어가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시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벤처기업, 이 스타트업, 투자 전문 벤처캐피탈. 즉, 이 기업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벤처캐피탈 기업이죠. 자, 특히나 이 퓨리오사 AI, 그리고 AI 반도체 플랫폼 기업 등 이제 미래 성장 산업에 선제적으로 투자를 한 해온 이력들이 있고요. 어, 심지어 초기 투자자 자리를 깨, 이제 깨차고 앉아있잖아요. 이 전체 지분 중 무려 10% 안팎을 보유하고 있는 이대 주주입니다. 자, 6월 2일자 내용이고요. 필요오사 AI, 국산 AI 반도체 생태계 구축 신호를 쏘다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토종 인공지능 AI 반도체 스타트업 AI가 오는 7월 국내 대기업에 자사 AI, AI 반도체 레니게이드를 공급을 할 것으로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다. 자, 업계에서는 LG가 첫 공급처가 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다 지금 이 필요사 AI 신규로 이 투자자들이 계속 좀 참여를 하고 있고요 7월달에 이 LG, 이 LG의 반도체 레니게이드를 공급을 한다 그러고 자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자 이런 재료적인 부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급들 그리고 관심들도 굉장히 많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투자자, 투자 같은 것들을 계속 받고 있는데 이로 인해서 이 필요요사 AI가 성, 이제 상장이 빨라질 수가 있겠구나. 자, 그러면 이 반도체 AI 공급이 끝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 협업을 할 수가 있고 계속해서 언급이 되면서 추가적으로 이런 계약까지도 나올 수가 있, 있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업계는 이 레니게이드의 첫 상용 공급이 국내 AI 반도체 산업에 전화점을 만들 것을 기대를 하고 있다. 필요요사 AI 의 성공 사례를 기반으로 국내외 시장에서 추가 고객사 확보와 국산 AI 칩 생태계 구축에도 탄력을 붙을 전망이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필요사 AI의 2대 주주, 이 10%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 DSC 얘네들은 당연히 대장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뿐만 아니라 대선 후로 이재명 후보가 다시 한번 방문을 한다라고 하면 높은 확률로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고요. 자, 재료가 빠졌다라고 하면 4,200원까지도 빠질 수가 있었지만 지금 상승 나와주면서 재료가 빠지지 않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장기 투자하시는 주주분들은 이 AI 성장 가능성을 믿고 가져가시는 전략 가능합니다. 다만 지금 이 고점에 물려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대응하셔서 평균 단가를 좀 낮춰 놓는 게 좋겠죠. 자, 이날 앞전에 상승을 해주면서 이전 매물대 깔끔하게 소화를 했고요. 자, 주가는 지금 상승 흐름 이어가면서 상승까지 나와줬습니다. 60일선을 지지 받고 20일선도 뚫어줬어요. 즉, 지금 안정적인 흐름으로 전환이 됐고, 앞으로 추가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전 매물들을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쭉쭉쭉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자, 제가 이 하락 개미털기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개미털기. 자, 기간 조정과 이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이 저점 라인 계속 밑으로 내려오면서 흔들었고요. 이 주가 계속 빠지니까 개인들이 매도를 했고, 자, 그 물량들을 세력들이 받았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이 5,600원대 여기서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을 했다는 거고요. 손절 물량을 다 받아먹고 지금 이렇게 호재거리 나오면서 추세를 돌려버렸습니다. 상승 추세로. 자, 우리 시청자분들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겁니까? 당연히 이런 꾸준한 수익이겠죠. 자 지금 같은 장에 수익 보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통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들어와 계시고요. 어, 수익 볼수 있는 스윙 종목들 음, 하루에 최소 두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시장 상황 딱 맞춰서 미리 매집이 된 종목들로 적중률도 높고 수익도 좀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100% 무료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에서만 운영 중이고요. 어, 특히 이런 분들께 꼭 권해드립니다. 자, 개인 투자가 힘드신 분들, 자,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자, 뉴스를 봐도 종목을 모르겠는 분들. 이렇게 뉴스가 떴을 때 종목 안내랑 같이 바로바로 바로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익이 꾸준하지 못하신 분들, 하루는 수익 보고, 하루는 손실 보고, 의미가 없습니다. 자, 꾸준한 수익, 그리고 높은 수익률. 중요한 거죠. 자, 노후 준비하시는 분들, 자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재도전이 필요한 은퇴하신 투자자분들, 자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면 모두가 해결이 되는 거죠. 자 정보방에서 매일 이런 시장 흐름 요약부터 해서 스윙 종목 추천 그리고 메스타점 안내까지 자, 전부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어, 솔직히 말로만 수익 난다라고 해봤자 직접 경험해 보지 않으면 와닿지가 않잖아요. 자 그래서 말씀 드리는 거고요. 어, 일단 100% 무료니까 어, 한번 들어와 보세요. 종목을 받아보시던 뭐 시황 브리핑만 참고. 하시던 선택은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입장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5초만 투자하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링크 보이실 겁니다. 클릭하셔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자010 5545 0284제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링크 보내드립니다. 요즘처럼 시장 흐름 빠를 때 좋은 종목들 나와도 타이밍 놓치기가 쉽잖아요. 어 그래서 지금 바로 입장 신청 해두셔야 나중에 후회가 없습니다. 어 진짜 수익 자 체감 해보셔야 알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입장 신청해놓으시면 됩니다. 주가라는 거는 결국 이런 기대치로 상승을 합니다. 자 애초에 DSC 인베스먼트 상승을 했던 게 이재명 후보가 필요사 방문 후에 이렇게 터졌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한번더 대선 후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DSC 인베스먼트 같은 경우에 애초에 이 정치 테마주로 수혜를 받은 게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이 백조 투자를 하겠다라는 이런 정책 테마주로서 수혜를 받은 겁니다. 자, 이제 대선이 끝났습니다. 뭐 상지 건설 형지 뭐 전체적으로 대선 테마주들 많이 떨어졌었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정책 테마주라든지 이런 공약주들은 다시 올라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3일 결국에 오늘 누가 당선이 되더라도 이 투자 진행이 된다라는 겁니다. 대선이 끝났으니까 더안 가겠지가 아니라 앞으로 더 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제가 옛날 영상에서 지금 이 위에 물려있으신 분들, 그리고 신규 진입을 하시려는 분들, 자, 지금 이 구간에서 제가 매수해보기 좋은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상승 나왔습니다. 자, 항상 주식이라는 것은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하고 밀렸을 때 매수를 하면 이보다 더 안정적인 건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미 상승 나왔다라고 해서 늦은 게 아니라 지금 추격 매수 해봐도 좋다라는 거예요. 지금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이 리스크 줄이 줄여가면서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결국에 중요한 거는 매도예요. 매도. 이 매도랑 비중. 지금 계속 오른다 라고 해서 비중을 다 담아버리면 나중에는 이 돈이 없어서 이 눌림목에서 매수를 못합니다. 그러면 추후에 이 다시 장대 양봉이 나오더라도 이 수익이 크지가 않거나 오히려 손실을 보실 수가 있다 라는 거예요. 주식이 계속해서 올라만 가는 주식은 없습니다. 기다린 게 아깝다. 뭐 혹은 더갈것 같다. 아직 마이너스다. 이렇게 욕심을 부리다 물리는 거예요. 이 손절이든 익절이든 이 매도를 못하고 반복이 되면 종목 가지수만 늘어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절대 수익을 보지 못하는 주식 계좌로 변합니다. 자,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할 때요? 자기만의 기준으로 목표가를 정해두고 몇 분할로 매수가 들어가고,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대응을 해야지, 아 여기까지 빠지면 손절을 해야겠다. 이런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셔야 하는 겁니다. 자, 주가는 실시간인데, 나는 일을 하면서 주가창을 보고 퇴근을 하고, 주식 투자를 한다 이거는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장기 투자하지 않는 이상은요 자필요사 AI 재료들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럼 결국에 추가적인 상승 무조건 합니다 이 매력적인 종목 DSC인베스트먼트 지금 진입 타이밍 놓쳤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고민하실 텐데 눌림목에서 다시 매수를 하던 지금 당장 추격 매수를 하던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이런 타점적인 부분을 제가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린다는 라 거예요 그리고 정보들 이슈들도 같이 공유를 해 드리고요. 자, 같은 종목으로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봅니다. 이 차이가 뭘까요? 결국에는 빠른 대응력 차이입니다. 이런 타점적인 부분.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그리고 상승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이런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안내를 해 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입장을 해 두셔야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DSC 인베스트먼트 어떻게 진행되는지 대응 전략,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수급들 들어오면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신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직접 경험을 한번 해보세요. 자, 최근에 많은 분들이 정보방 들어와 주셔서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런 정보방 입장은 어렵다 라고 하시면 자, 0 1 0 5 4 0 0 8 4 입장이라는 글자 뒤에 문자 라고 추가적으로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에서 동일한 내용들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이렇게 장 흐름들, 장 시황들, 자, 중요한 내용들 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이런 대응적인 부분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요즘 국내장 굉장히 빠른 만큼 어, 이 단타 하고 싶다라고 연락들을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방 1기 이 운영을 진행 예정이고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단타방은 어, 당일에 매수해서 당일에 매도하는 종목들로 어, 실시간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매수가, 매도가. 도움 드릴 겁니다. 어, 마찬가지로 100% 우려인 만큼 어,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고요. 이기는 어, 언제 진행을 할지 정확하게 정해진 건 없습니다. 우선 1기에서는 어, 대선 이후에 공약주들, 그리고 정책주들, 이런 수급 들어올 종목들 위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한 번에 여러 종목이 아닌 최대한 실용적이게 어, 실시간으로 종목들 챙겨 드릴 거고요. 하루에 10% 이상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나는 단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0 1 0 5 5 4 5 0 2 단타 라고 보내주세요. 주식이라는 게 정말 간단합니다. 돈 버는 방법들을 모르고 계실 뿐이에요. 좋은 기업 주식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가 끝입니다. 늘 말씀드리죠. 기업의 본질 가치를 보는 눈과 정보 있으면 주식 투자 어려운 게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쉽고요. 지금 너무 좋은 기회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빠르게 정보들 그리고 종목들 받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보이는 번호로 입장. 나는 단타가 하고 싶다. 단타. 라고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을까요? 제가 계속 힘낼 수 있게 아래 구독 버튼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이 부담스럽다 라고 하시면 옆에 있는 좋아요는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지금부터 매집 들어가는 200% 큰식 예상하는 종목 제가 선물로 하나 챙겨왔습니다. 어, 대선 끝나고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할 종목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영상을 준비를 해 봤는데요. 아, 요즘 이슈를 많이 받고 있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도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영상을 많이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제가 딱이 영상 하나로 이 종목만 집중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추천 종목, 한 종목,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히든 추천주 가지고 왔는데요. 어 앞으로 이 수익률 200% 이상 전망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꼭이 종목 집중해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재명 후보가 대선 경선에서 신재생 에너지 관에 공약을 발표하는 그런 사진인데요. 지금 전 세계 전력 생산에서 온실가스 배출이 없는 이 청정자원이 차지하는 비중이 40.9%로 사상 최초 40%넘은 상황이고 지금 이 미국 개정안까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 개정안이 나오면 지금보다 배터리 업계 수혜는 줄어들고 태양광 업계 입장에선 중국 배제 로 인해서 반사 이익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평가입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탄소포집 관련 매출이 지금 25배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는데 미 공화당에서 제시한 이 탄소포집과 관련된 세액 공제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자이 말인 즉 탄소포집에 대한 이 공화당의 우호적인 입장을 암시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공화당의 탄소포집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는 탄소포집이 이 전력 수요 급증과 미국 원유 가스 생산량의 확대에 그리고 에너지 수출을 위한 핵심적인 기술이라고 평가를 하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는 전 세계적으로 이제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기후 변화와 지금 이 에너지 고갈이라는 심각한 문제에 대해 매력적인 해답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근데 분명 이 매력적인 선택지지만 몇 가지 현실적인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바로 큰 문제는 이 에너지 생산량의 변동성이겠죠. 예를 들면 이 태양광, 이 태양광 발전은 날씨가 흐리거나 밤에는 전기를 생산을 할 수가 없고 이 풍력, 풍력 발전은 바람이 불지 않으면 멈춰 버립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은 이 부분을 해결하려고 지금 개발을 하고 노력 중인 상황인데 자, 지금 이런 신재생 에너지 관련 기업 중에서 굉장히 저평가 되어 있지만 이 기술력 입증이 되고 떠오르고 있는 기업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전세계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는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를 공략해서 이 히든 종목 챙겨가셔야 지금 25년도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내용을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친환경 에너지 태양광 힘입어서 전세계 발전량 40% 돌파라는 내용인데 말 그대로 지금 전세계 전력 생산에서 온실가스 배출 없는 청정 전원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40.9% 집계되면서 사상 최초로 40%를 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요 성장 동력은 태양광 그리고 풍력 중심의 재생에너지 확대였다라는 거죠. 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렇게 신재생에너지 확대에 대해서 점점 더 많은 비중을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자, 지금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이번 대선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재명 후보가 당선될 확률이 가장 높다고 볼수 있는데 이재명 후보가 속한 민주당 또한 이 신재생 에너지 비중을 확대하려고 큰 힘을 쏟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미국을 보자면 표면적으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신재생 에너지와 반대 극부에 있다라고 보일 수는 있지만 지금 미 공화당 의원 중에서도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옹호하는 사람들이 꽤 많고 많은 미국 이 하원 공화당 의원들이 재생 에너지와 이 전통 에너지 산업에 대해서 균형 잡힌 정책을 펼쳐달라고 제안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이 신재생 에너지가 어, 중요. 한걸알수 있는 부분인데요. 자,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서 각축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고, 그만큼 이 주도권 누가 잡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어떤 종목을 공략을 했을 때 얻게 되는 이 수익률 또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나머지 내용을 보시면 자, 태양광은 어, 3년 만에 발전량을 2배 늘리면서 전 세계 신규 전력 수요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를 했고, 이 태양광과 풍력을 합한 재생 에너지는 22년도에 비해 작년 기준으로 연간 증가량의 최고치보다 49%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 말인 즉, 점점 빠르게 성장 중이라는 것을 알수 있는 대목이었는데요. 자, 작년에 폭염으로 전 세계에서 이 전례 없는 폭염 기록을 이제 경신을 하는 사례가 발생했는데요. 이제 최고 기온 기록이 등록이 되었고, 15개 국가에서 역대 최고 기온 기록이 경신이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로 전 세계 전력 수요 증가의 약 20%가 냉방 수요에서 비롯이 됐는데 우리나라 또한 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만약에 23년도와 같은 조건이었다라고 하면 전력 수요가 1.1% 감소했을 것이라는 점과 비교를 해보면 이 기후변화가 에너지 수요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자, 이렇게 빠르, 이제 빠르게 늘어나는 전력 수요를 대응한 것이 바로 재생에너지였다라는 거예요. 자, 반면 한국은 석탄 발전이 2017년 정점을 찍은 이후에 28% 줄었지만 어, 줄어든 목을 재생에너지가 아닌 이 가스 발전 대체했다라는 건데요. 자 석탄 발전이 석탄 발전이 정점을 찍은 이후 이28% 줄었지만 줄어든 목을 재생에너지가 아닌 가스 발전이 채웠다라는 거죠. 자, 엠버의 아디티아 롤라 아시아 프로그램 디렉터는 재생에너지의 기록적인 성장에 힘입어 아시아 지역 청정에너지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 라며 재생에너지가 에너지 안보에 중요한 역할을 할것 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김주진 기후솔루션 대표는 석탄발전을 더욱 신소리, 이제 신속히 퇴출하고 또 다른 화석연료인 가스발전으로의 전환계획은 전면 백지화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현재 재생에너지가 유일한 지속가능한 대안인 만큼 속도감 있게 추진해야 한다라는 건데요 자 지금 전세계적으로 그리고 이 아시아 지역만 보더라도 재생에너지 관련 시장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부분은 사실상 무궁무진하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 에너지의 입지가 이 정도다라는 걸한번더 인식을 해주시면 될것 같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당장 내일부터 상승을 주도할 신재생 에너지 대장주가 과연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0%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는 종목인 만큼 정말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집중을 하시길 바랄게요. 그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 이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고 제가 추천하는 이 종목이 더욱더 강력한 이 상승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 건데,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재생에너지 관련된 전 세계 시장 규모인데요. 어, 25년도 어, 그러니까 올해 자, 1,194만 밀리언 달러. 자, 그러니까 하나로 본다라고 하면 어, 1,657조 정도 되는 시장인데, 어, 4년 뒤인 자, 29년도를 보시면 얼마까지 성장해 있습니까? 하나로 2,406조 정도로 성장한다라는 겁니다. 자, 거의 40% 정도. 성장했다라고 볼수 있는 수치인데요. 자 아래에 보이는 국내 신재생에너지 비중 목표를 보더라도 자 19년도 실적과 34년도 목표치를 본다면 자, 4배에서 5배 사이로 증가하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자이 말인즉 신재생에너지 관련해서 힘을 쏟겠다 라는 건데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해상풍력발전사업이 탄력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죠. 자 정부가 20조 들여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해상풍력단지를 짓겠다. 발표한 데 이어서 대선 후보로 가장 유력한 이재명 후보 또한 친환경 에너지 산업을 키우겠다 공약을 내걸며 이 또한 한몫을 했다고 보는데 최근에 대선 토론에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그 중요성을 말한 바 있죠. 자 이재명 후보는 기후 에너지 정책 발표문을 통해서 2030년까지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구축하겠다 라고 하며 20기가와트 규모의 남서해안 해상풍력을 해상전력망을 통해 주요 산업 이제 지대로 송전하고 전국의 r 1 0 0 산단을 확대하겠다라고 했는데요. 자 실제로 정부는 2030년까지 해상풍력발전 설비 용량을 14.3디가와트 늘리겠다라는 목표를 세우고 추진 중이라는 거예요. 자이 정도면 사실상 현재와 비교했을 때 100배가 넘는 용량이라고 볼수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늘리겠다는 거죠. 자 거기다가 지금 이재명 후보가 대선에서 당선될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대선 이후에 신재생에너지 관련 종목들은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라 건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종목 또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엔 일단 신재생에너지와 관련해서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인데, 최근에 지금 이재명 후보가 전국의 R-100 산단 구축에 대해서 공약을 걸었고, ESS를 적극 활용하겠다라고 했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ESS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업이 필요한 전력량을 100% 태양광 이 풍력 등의 친환경 재생 에너지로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캠페인이고요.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량 100%를 2050년까지 단계적으로 재생 에너지를 충당하겠다라는 계획인 거고. 여기에 지금 이 종목이 정확하게 부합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어, 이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해서 아주 잘 해주고 있고, 더군다나 이 신재생 에너지 공급자와 조력자 역할까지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그러니까 전력 구매 계약 내 중개자 역할까지도 할수 있다라는 거고, 자, 가장 중요한 건이 풍력 발전 사업권 그리고 해상 풍력 파이프라인까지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책적인 이슈와 맞물리면서 어 지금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대선이 끝난 이후에도 충분히 이슈를 받고 주가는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어떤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까? 트럼프 정부가 뉴욕 해상풍력 프로젝트까지 전격 재개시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밀고 있던 정책을 급선회했다. 라고 볼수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종목은 정책 관련된 이슈와 트럼프 관련된 이슈, 보지팜이 포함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슈를 받으면 수급이 한 번에 몰릴 수 있다라는 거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풍력뿐만 아니라 태양광까지 이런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 모든 부분들까지 아우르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 자 고점에서 저점까지 자 주가가 하락을 한 모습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중요한 거는 이 하락 흐름에서 저점을 잡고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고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는 라 거죠 이전부터 매집을 하고 있었죠 자이 말인 즉 지금 굉장히 저점 구간이고 최근까지 이 신재생에너지 관련 주가 부각을 못 받은 만큼 아직까지 굉장히 저평가 되어 있다 볼수 있는 종목인데요. 지금 이 거래량만 보더라도 자 주가는 하락을 하고 있는데 중간 중간에 튀어 오르죠. 튀어 오르고, 튀어 오르고. 자 이게 뭐겠습니까? 자이 세력들 매집한 흔적이라고 볼수 있겠죠. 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에다 이제 정책적인 이슈가 맞물린다라고 하면 자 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상승 나오기 바로 직전 이 상승 초입 구간이다라고 볼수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기회를 잡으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 수익 볼수 있다라고 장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궁금 하실텐데요. 제가 이 종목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개를 할 겁니다. 자 우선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바로 종목을 오픈을 해버리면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상단에 보이는 번호 보이시죠? 자, 여기에다가 히든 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구독 누르시고 문자 보내서 이 히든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 참고로 어떠한 금전 대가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 꼭 챙겨 가시면서. 수익까지 챙겨가시는 이런 재미 보시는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 건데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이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